안녕하세요. 경북 김천 몽땅부동산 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공장용지 백삼십이 평의 토지입니다. 위치는 경북 김천시 농소면 월곡리 농소교차로 인근으로 농소농협과 약 일 킬로미터 이내이며 편도 삼 차선 영남대로와 접하고 또한 거창 방면의 김천순환로의 진입로 인접 토지로 접근성이 매우 좋다 할 수가 있습니다. 면적은 공장용지 사백삼십팔 제곱미터로 총평수 백삼십이 평이며 주용도가 김천도시 지역의 자연녹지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공장이나 창고 건축이 가능한 용도지역입니다. 현재 매물 토지는 휴경지로 있으며 평탄 작업이 완료되어 즉시 건축행위가 가능합니다. 매물 토지의 토지 형상은 삼각형 형태의 부정형이고 진입로의 국유지의 도로용 부지 여든여섯 평을 개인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한 장점도 있습니다. 주변에는 공장과 창고 등이 소재하고 특히 대로변 사거리와 순환도로와 이어져 있는 관계상 김천, 대구 간 차량 이동이 가장 많다고 볼 수 있어 이 매물 토지는 부분 차량 정비소나 제조업 공장용 부지로 적합하다 보여집니다. 매매가는 평당 이백십만 원대로 가격 조정이 가능하며 관심이 있으시는 분께서는 연락 바랍니다. 이상 고객에게 만족을 드리는 몽땅 부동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늘 행복한 날이 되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